윤지야, 지금 뭐해? 어? 십사 페이지 펴. 자, 다 부를게. 숙제였어. 자, 일 번은 C.
잠시만요.
어.
네.
자, 일 번 C, 이 번 B, 삼 번 A. 십사 페이지야.
네. 아, 맞았어요, 선생님.
자, 사 번은 O, 오 번은 사, 육 번 플랜트, 오 번 사, 육 번 플랜트, 칠 번 learn, 팔 번 that, 구 번 is interested in이에요.
잠깐만, 오 번 뭐라고요?
Is interested in.
써주세요.
어. 자, 십 번은 in detail.
네.
잠깐만. 어, 잠깐만. 민재야, 너는 오늘 집에 가서 listening 숙제 꼭 해서 쌤한테 찍어 보내주지 않으면 다음 시간 남아야 돼. 진짜. 자, 우리 얘들아, 지금 이제 딱 펴봐. 십팔 페이지 펴볼게.
여덟 시쯤에 올릴 수 있는데.
어, 어, 꼭 올려. 자, 십팔 페이지 제목이 jobs예요. 자, 뭐에 관한 내용이야?
일.
직업에 관한 내용이지. 자, 그러면 우리 유림이가 먼저 읽고 시작하자.
아, 내가 먼저.
네. 어, today's interview is with YouTube star Reggie Rebecca
레베카 베일리.
어, Daily from the popular channel Day, 어, Daily
베일리. 어, 잠깐만. 민재 너 책 읽네.
이거 말고 그거 말하는
그래, 그러니까 너 지금 이거 한다 그랬는데 너 책 안 갖고 왔다 그랬잖아, 좀 전에.
데일리 베일리요?
그거 말하는 줄 알았는데 그
이게 독해야, 이게. 이게 reading이야. 아, 나 그것 때문에 지금 복사하느라고 얼마나 왔다 갔다 했어. 이거잖아. 자, 해석해봐, 유림아.
저 이거 못했어요. 뭐라는지 잘 이해가 안 가요.
제가 할래요.
아, 그러면 해석, 해석.
저 할래요. 오늘의 인터뷰는 유튜브 스타 레베카 베일리의 인기 있는 채널 데일리 베일리와 함께 한다.
자, 오케이. 자, today's interview. 자, 오늘의 인터뷰는 입니다. 자, with에 동그라미 쳐. 우리 with 어떻게 해석해야 돼?
뭐뭐와 함께.
뭐뭐 함께지? 자, 유튜브 스타 레베카 베일리와 함께입니다. 그랬어. From에서 괄호 열어. 자, 데일리 베일리에서 괄호 닫어. 자, 윤지 from의 의미가 뭐야?
뭐뭐로부터.
뭐뭐로부터지, 얘들아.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석해야 돼? 민재 popular 뜻이 뭐야? Popular.
Popular요?
인기 있는.
밑줄 쳐. 자, 인기 있는 채널인 데일리 베일리로부터의 유튜브 스타인 레베카 베일리와의 인터뷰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겠지? 자, 밑에 큐 원, 에이 원이 있는데, 자, 얘들아, 그 Q가, 윤지야, 그 자꾸 만질 거야?
네.
얘들 Q가 question의 줄임말이야. 자, 적어놔요. 그다음 question. 자, question이 뭡니까?
Question이 질문이죠.
질문. A의 줄임말은 answer이지. 답. 자, 그래서 질문이 나갈 거야. 자, 질문을 윤지가 읽고 해서.
Can you tell us about your YouTube channel?
음.
유튜브 채널에 대해 말해주세요.
그렇지. 아, 잠깐. Can you tell us about your YouTube channel 보이지?
말해주세요.
can의 동그라미, tell에다 동그라미 쳐봐. 얘들 우리 어, 제가 can이 무슨 동사였어요?
유튜브 채널에 말해주셨습니다. 조동사요.
조동사지. 자, 우리 조동사 can의 의미 할 수 있다도 있고 해도 된다도 되고 해줄래라는 요청도 돼.
할 수 있다. 할 수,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can you tell까지 해석해 볼게.
아,
너 말해줄 수 있니? Us.
우리에게
우리에게. 자, about 동그라미 치세요. about의 의미가 뭐야?
뭐뭐에 대해.
그렇지. 너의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겠니? 그랬거든. 자, 그 A, A번에 자, 민재가 읽고 해석해보자.
어, at first I made
먹방.
먹방 videos, but now I am really into making
Vlogs.
블로그.
음, 자, 해석해보자.
처음에는 먹방 비디오를 만들었다. 하지만 지금 정말로 만드는 것에 빠져 있다.
음? 그렇지, 잘했어. 자, at first. 자, 얘들아 끊고 의미가 뭐 at first?
처음
먼저.
처음에, 처음에 나는 자, 만들었습니다 나오는데 자, made의 원형이 누구야?
저는
얘 누구의 과거형이야?
Make
그렇지, 만들었어요. 뭘 만들었대요? 자, 먹방 비디오를 만들었어요. 그러나 이제 나는 자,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나는 얘들아 이 am하고 be동사 쓰고 자, 밑줄 쳐봐. 자, 민자 해석 잘했지? be into가 어디에 푹 빠져 있다. 저는 정말로 어디에 빠져 있대? 자, 블로그를 만드는데 얘들 앞에 봐봐. 니네 블로그 알잖아. 블로그 알지? 자, 블로그 앞에 봐. 이렇게 쓰지, 원래. 이렇게, 이렇게 써요. 블로그에.
일
근데 여기는 지금 브이로그로 돼 있지. 브이로그. 그지?
빌로
자, 그러면 유림이가 그 다음에 읽고 해석해 볼게.
A vlog is video blog is uh, and mine is most mostly mostly about my daily life.
Three?
어, 브이로그는 영상 블로그이고 어, 내 것은 주로 나의 일상생활에 대해서 찍는다.
오케이, 잘했어. 자, 어, 브이로그. 브이로그는 is a video blog거든. 얘들아, 얘는 비디오랑 블로그를 더한 말이네요. 자, 영상 블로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지. 자, 그리고 자, mine의 동그라미. 자, mine의 의미가 뭘까?
나의
나의 것이야, 나의 것. 자, 요거를 두 개로 쪼아볼게, 얘들아. mine을 여기서 자르면 이거 my vlog야. My vlog. 자, 저거나 이렇게 써도 돼. 내 브이로그는 한 단어로 mine으로 써준 거야. 자, 그리고 내 블로그는 is 아까 우리 민재 about의 뜻이 뭐라 그랬지?
에 대해.
뭐뭐에 대해지. 근데 mostly가 붙으면 주로야. 자, 내 브이로그는 주로 뭐에 관한 것입니까?
일상.
Daily life, 일상생활. 어, 나 일상생활에 관한 거 별로 특별한 거 없고 뭐 아침에 일어나서 얘들아 나는 뭐 운동을 가 뭐 이런 걸 찍어 올리나 봐. 자, 그 다음에 윤지.
I like to share, share my
Share thoughts.
thoughts.
음.
Now have I been to be to bigger on my chin.
채널. 자, 해석해봐.
나는 그 이거 너무 어려웠어요.
어려웠어?
네.
못하겠어?
네.
어, 안 했더라고. 자, 나는 like 좋아해요. 자, share의 동그라미 쳐. share의 의미 아시는 분?
공유하다.
공유하다. 나는 공유하는 것을 좋아해요. My thoughts. 얘들아, 우리 thought가 생각, 사고야. 내가 생각하고 사고하는 것들을 공유하기를 좋아한대. Now, 지금 I, 저는 have 가지고 있습니다.
백만.
자, 근데 million이 나와 있거든? 몇 개야?
만. 백만.
백만. 그치? 저는 백만 명의 자, subscribers 밑줄 쫙 쳐봐.
구독.
구독자야. 그치? 저는 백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어요. 자, on my channel, 제 채널에. 와, 엄청나네. 자, 그러면 얘의 얘들한테 물어볼게. 자, 이 레베카 베일리의 유튜브 채널의 첫 번째, 처, 얘가 처음에는 그 어떤 거를 만들어서 올렸어?
먹방.
먹방이야. 근데 지금은 뭐를 좋아해?
일상생활.
비디오 영상.
아,
그치? 아, 비, 영상 블로그. 자, 이 아이의 영상 블로그는 주로 뭐에 관한 거야?
일상.
일상생활 영어로 뭐라 그래?
어, Daily life.
Daily life야. 자, 그러고 나서 얘는 또 뭐를 공유하기를 좋아하네?
어, 생각.
생각. 그치? 그래서 얘 지금 구독자 몇 명이야?
백만 명.
백만 명이래. 오케이. 자, 그 다음 question two를 갖다 민재가 읽어볼게.
이거 해석 안 했는데.
읽어봐. 봐.
어, 저, amazing.
That's amazing.
That's amazing.
어.
What's your
Schedule?
schedule like as a YouTuber?
오케이. 자, 우리 that's amazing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이야?
오, 대단하네요.
대단하네요. 자, what's your schedule? 자, 스케줄 밑줄 쳐. 우리 스케줄이라 그러잖아, 얘들아. 스케줄이 뭔지 알아?
할 일.
일정, 일정. 자, 당신의 일정은 what like 어때요? 표현이 어떻습니까? As a YouTuber. 자, 유튜버로서 당신의 일정은 어때요? 이렇게 물어봤지. 자, 유림이.
네.
네, 읽어보세요.
어, 그, 그 answer to죠.
어, 이것만 봐.
뭐라 읽어요, 맨 처음에?
얘들아, 요거 봐봐. 앞에 봐. 유림아, 요거 있잖아. ing 떼고 나면은 얘야. 얘 어떻게 했는지 알아, 니들?
필름.
필름이야. 그럼 filming이야, filming.
Filming 어, 어, fifteen 맞아요?
맞아요.
fifteen minutes of video takes me about six to ten hours.
음. 자, 선생님 해석할게. 앞에 보자. 얘들아, 이 필름이 무슨 뜻이야, 필름?
그 필름. 그 비디오.
얘들아, 영화가 필름이야. 근데 얘가 얘들아 이게 뭐를 찍다 의미도 필름이야. 뭐를 찍는 거. 알겠어? 그리고 여기서는 이렇게 돼야 돼. 자, 찍는 것, 촬영하는 거야. 뭐를 촬영하니?
Is a video.
몇 분간이야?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간의 비디오를 찍는 것은 takes me, 이때 take가 시간이 들다야. 대략 얼마가 드냐? six to ten hours. 우리 hour이 몇 뭔데?
시간.
오, 야, 십오 분짜리 영상을 촬영하는 게 대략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이 걸린대요. 얘들아, 십오 분 찍는다고 얘가 지금 십오 분만 찍는 게 아니야. 그걸 다 편집을 해야지. 알겠어? 그렇게 찍고 나서 일상이니까. 자, 그 다음에 유림이가 이거 좀 전에.
네.
은지.
Film editing take at least four hours.
Editing at least. 음. 모르겠죠? 얘들아.
알 수 있어요. Editing은 한다.
아니야.
네 시간 동안.
틀렸어. 아니야. 자, edit 하는 게 뭐 하는 거냐? 밑줄 치세요. Edit. 편집하다야, edit이. 편집하다 다 적어. 자, 그러면은 봐봐. 십오 분간의 영상을 촬영하는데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이 걸린대. 자, 그리고 편집하는 것은 at least 동그라미 쳐. At least. 적어도가 at least, at least.
편집하는 게 적어도 네 시간이 걸려요. 오! 야, 그럼 얘가 지금 한 편의 브이로그를 올리려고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는데도 몇 시간이 걸려요, 총?
일곱 시간.
어?
아?
아닌데?
아, 열 시간.
야, 열네 시간 걸려, 열네 시간. 촬영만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이고 편집은 적어도 네 시간이 걸린대요. 그러니까 브이로그를 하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그제?
선생님, 아까 그 뭐였지?
응? 어?
어, 어, 패스할게요.
네, 패스할 때 생각 이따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읽어야 되냐? 아, 민재.
어, I keep learning video editing to improve my videos.
음? 오케이. 자, 해석 한번 해볼게. 자, keep 밑줄 쳐, keep.
건너
아, 아니야. 그거는 skip이야.
유지하다.
자, 해봐. 얘들아, keep 뒤에 이렇게 동사에다 ing를 더해주는 거야. keep 뒤에 동사 ing를 쓰면은 계속 뭐뭐하다야. 계속 뭐뭐하다. 자, 선생님, 물어- 내가 너한테 얘기해볼게. 야, 계속 가. 영어로 말해. 계속 가!
Keep learning. You keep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그치? 계속 달려.
keep running.
Keep running이야. 자, 그러면 볼게. I keep 여기서 running 달리다 이거 learning이야. 저는 계속해서 배우는 중입니다. 배우고 있대. 어, learn이 배우다죠? 뭐를 배울까? 자, video editing. 아까 쓰면 editing이 뭐라 그랬어?
편집.
어, 비디오 편집을 배우고 있대. 왜? To improve my videos가 보이죠? 자, improve 동사 중요해. 향상시키다란 뜻이야. 내 영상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비디오 편집을 배우는 중이야 라고 했죠.
네.
얘는 유튜브를, 유튜브로서의 얘의 일정이 어떻게 돼? 첫 번째 얘 뭐 한대?
비디오 찍기,
비디오 찍기. 그치. 그 다음에 뭐예요?
편집하기,
편집해요. 그리고 그것만 끝인가?
아이디어 회의.
아니야. 아이디어 회의는 아니고 계속해서 editing을 배운대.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에 유, 유리미. 맨날 유리미.
선생님 뭐야?
Many people want want to start their own channels.
음. 자, 많은 사람, 아, 해봐.
많은 많은 사람들은 원한다.
어.
그들의 채널이, 아, 몰라요.
할 때까지 해봐. 잘했네.
아, 모르겠어요.
자, 많은 사람들은 원합니다. 자, 우리 start가 뜻이 뭔데?
시작하다.
시작하기를 원한대. Their own channels. 그들만의 채널. 그러니까 우리 이런 거지. 얘들아. 아, 나도 유튜브 한번 해볼까? 나도 한번 채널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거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윤지가 읽고 해서.
Don't make video.
Do you have
어디요? 아, 여기 이제 Do you have any uh, advice for that?
음, advice?
하나 더 하면 안 돼요?
해.
Don't make videos to become
Popular.
popular. 넌, 넌, 너만의, 너, 넌 너의 채널을 가질 수 있니?
뭔 소리입니까?
아,
자, do you have do에 동그라미, have 동그라미 쳐. do 왜 나왔을까?
일반 동사 이름.
어, good. 그치? 너 가지고 있냐? 너 가지고 있니? 얘들 advice가 뭔지 알아? 조언이야, 조언. 너 조언이 있니? For them. 그들을 위한. 자, 지금 무슨 일? 그들이 누구냐? 지금 자기만의 채널을 만들고 싶은 사람들에 대해서 너 조언 좀 해주겠니? 이런 말이야. 자, 그러니까 얘가 뭐라 했어? Don't make videos 그랬지. 얘가 뭐 하지 말래요?
비디오를 만들지 마라.
비디오 만들지 마. To become popular. 인기가 있고 싶어서 비디오를 만들지 말래. 자, 이제 민재가 마지막 해보자.
어, make videos that you want to watch.
어. 자, 그러면 어떻게 하래? Make videos 어떻게 하래?
어, 말, 영상을 만들어.
영상을 만들어 그랬지. 자, 어떤 영상?
우리를 위해.
아니, that you want to watch. 어떤 영상?
너를
네가 네가 보고 싶은 영상을 만들지 인기 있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지 말래요.
네가 원하는 영상.
자, 그러면 우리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내 제대로 안 듣는 거야.
어머나.
유튜버. 됐습니다.
맞아요.
아니요.
선생님, 저 다음 주 수요일이 방학이에요.
좋겠어요.
근데 우리 학원은요?
우리 팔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아니, 왜 이렇게
아, 여기 방, 아, 팔월 사일부터 이 일 동안 하는 거거든요.
저 내요.
자, 우선은 부를게요. 십구 페이지 일 번, 삼 번.
아니, 짜증나.
아이, 뭐야.
이 번은 얘들아 세 개야. 일, 삼, 오.
에?
일, 삼, 오야. 자, 삼 번에는 티에프.
F. 네.
사 번에 사 번. 자, 틀린 거 불러보자.
예. 저 일, 이 번이요.
자, 일 번 볼게. 주제가 뭐냐면 얘들아, A talk with a YouTuber, 한 유튜버와의 자, 대화야. 그게 간단해. 뭐 몇 번 했어?
저 사 번이요. 일 번이요.
예, 한 유튜버의 일상생활은 아니고 인터뷰잖아.
저는 일 번이요.
에?
블로그가 브이로그가 무엇인지가 여기 주제예요. 지금 브이로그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한 유튜버와의 대화, 다시 말해 인터뷰예요.
왜?
자, 이 번. 레베카 베일리에 관해 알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래. 채널 이름 알 수 있지. 아까 이름이 뭐였어?
유튜브 채널 이름밖에 안 했어요.
자, 데일리 베일리였지. 구독자 수 아까 백만 명이라고 나와 있었어요.
전 데일리베일리가 사람 이름인 줄 알았어요.
맞아, 사람이.
아까 유튜브 채널 데일리 베일리 나왔었잖아. 자, 일정 나왔잖아. 그치? 아까 뭐 십오 분, 열다섯 시간, 열 시간 동안 촬영하고 편집하고 나와 있었지.
누가
자, 그러면 우리는 뒤로 넘겨볼게. 응?
선생님, 다음 주 수요일이 몇, 몇 요일이죠?
요일?
수요일이요.
잠깐만.
아, 몇 요일이 아니라
다음 주 수요일이 이십이 일이요.
수요일에 수, 수요일이 무슨 요일이냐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니?
이십일 일, 이십일 일.
이십 일, 아, 이십육 일에 방학하는데.
이십일 일. 뭐 금방 가요.
어.
자, 뒤로 넘겨 이십 페이지. 자, 제목 science. 뭐에 대해서 배울까? Science가 뭐야?
과학이요.
과학이죠. 자, 첫 문장을 유림이가 이것만 보자.
이름이 같아요.
유림아!
이름이 같다. <laughs>
유림아!
아니, 근데
네.
어디 갔었어? 첫 문장 읽어봐.
M 뭐예요?
Imagine.
Imagine you live live in a world of total total darkness.
Darkness. 자, dark가 뭐야, dark?
어둠.
어, 자, 그러면 자, imagine 밑줄 쳐. 공부 안 할 거야? 자, imagine이 상상하다인데 얘들 이렇게 주어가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문장이 무슨 문장이야?
명령.
명령문. 상상해봐. 그랬지. 상상해봐.
모르겠어.
자, 뭘 상상해? 네가 live, 살고 있다라는 걸 상상해보래.
월드.
In a world, 한 세계에서 자, a total dark, darkness 알지?
네가?
완전한 어둠의 세계에서 살고 있다 생각을 해보래. 오, 이거 재밌는데? 빛이 없어요.
아, 이거 정신이 걸려요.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윤지가 읽어볼게.
네가 아, 그 둘의 세계. You cannot see anything around you.
음.
너는 주위를 둘러볼 수 없다.
자, 뭐 비슷하게 써. 자, 너는 자, cannot see까지 동그라미 치자. 우리 cannot 조동사였잖아. cannot의 의미가 뭔데?
할 수 없다.
Cannot? Can,
할 수 없다. see랑 더해봐.
볼 수 없다.
너는 볼 수 없어. Anything, 얘들아, anything 밑줄 쳐. 어떤 것도, 아무것도.
아무것도.
Around you, 네 주변에 안 보이는 거야. 자, 이제 민재가 해보자.
This is the X Mexican blind cave fishes 어, everyday life.
Mexican, Mexican, blind. 음, 자, 이것이 얘들아 볼게. 여기 지금 똑바로 안 하면은 선생님 딱 시간 맞춰 끝낼 거야.
안 돼.
이것은 Mexican blind eyes. 자, 블라인드 동그라미. 얘들아, 우리 블라인드가 뜻이 뭐냐면 시각장애의 눈이 보이지 않는 게 블라인드야. 어, 시각장애의.
시각장애라고 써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것은 밑에 봐봐, 얘들아. 근데 Mexican blind cave fish라는 이 물고기가 종인데 멕시코 장님 물고기야. 자, 이것이 멕시코의 장님 물고기의 일상생활입니다. 그랬지?
어? 그러면 그 주제는 나왔네.
어, 그래? 아, 근데 아직 모른다. 자, 얘들아, 그 다음에 이제 한 문장만 더 하고 끝낼게. 여기 그 다음 문장 선생님 봐봐. These fish are blind. 지금 아까 blind가 뜻이 뭐라 그랬어?
장님.
어, 이 물고기들은 장님입니다. 앞이 안 보여. 음.
장님이 뭐 무슨 뜻이에요?
눈이 안 보이는 게 장님이야. 자, 유리마?
유림이
네?
어, 듣고 있지? 자, in fact 문장까지만 할게.
네.
자, in fact. 자, 밑줄 쳐. 사실 they don't even have eyes. 자, 그들은 don't have까지 동그라미 쳐봐. 자, have가 일반 동사니까 부정 만들 때 앞에 이제 don't나 doesn't가 나오지. 그들은 사실은 심지어 뭐가 없대?
뭐
눈도 없대.
아우 잔인해.
아니, 잔인한 게 아니라 원래 그런 거야. 자, 얘들아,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 숙제를 적어볼게요.
네?
거기 어디부터예요, 그럼 숙제가?
숙제가 선생님이 읽으면 eyes 그 뒤에 it is because 보이니?
네, 거기에 어.
거기서부터 끝까지.
에?
왜?
너무 안 돼요?
뭐가 많어?
빽빽하게 있는 거 이거를 다 어떻게 단어
선생님 어디부터라고요?
아유, 할 수 있어요.
이부터.
네.
할 수 있지. It is because부터예요.
오늘은 백과사전에서 찾아봐요?
네.
어, 거기 단어 찾아가지고 하면 돼.
오.
자, 숙제를 적어줄게요. 아직 안 잘.
앉아. 아직 안 끝났어. 좀 일찍 끝났어. 단어 빨리 꺼내.
아니, 저 다.
아이쿠야.
응. 유리마 단어 외워.
단어를 외우긴 했는데 기억이 안 나.
아니, 다 모르는 단어 또 아니지?
잠깐만.
야, 아까 정답은 공모전이야, 공모전. 해서 공모전이야, 알겠어? 어, 어, 너무 재밌지? 이렇게 재밌는 게 또 있을까?
그러게. 그, 선생님, 이거, 이거 모르겠어요. 뭐라고 하는지.
너 하루에 구백구십구 개 나왔어?
뭐?
그, 이거 뭐지? 그, 이거, 이거, 이거. Near?
Near.
아니요, 타이어.
그,
앉아, 앉아야 돼, 지금.
아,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지금. 단어 빨리 꺼내.
이거 그냥
봐봐, 내가 지금 일찍 해서 얘들아, 이거 단어 외우러 시간 줬는데 이거 놀고 있으면 이제 절대 못 줘, 이 시간.
이거 레슨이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레슨 맞아.
어.
리스.
이거 또, 그런 거 좀 이상한 것 같아. 아, 어, 도착하다.
응? Arrive.
아, 얼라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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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